안녕하세요. 태팅레이스 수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만든 doily를 블로킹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블로킹은 만든 작품을 쫙 펴주는 작업을 말하는데요. 태팅레이스를 비롯해 다른 뜨개 작업에도 많이 쓰이는 방법입니다. 준비물을 살펴볼게요. 먼저 블로킹 판이 있어야 합니다. 저는 아이소 핑크를 잘라서 사용하는데요. 코르크판이나 스티로폼 같은 핀을 꽂을 수 있는 재료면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 시침핀이 필요합니다. doily를 물에 적실 때 필요한 수건, 그 다음 물뿌리개가 필요합니다. doily를 각에 맞춰 블로킹 하려고 합니다. 저의 블로그에 파일을 업로드해 놓을게요. 오늘 블로킹할 doily가 8각이라 8각으로 준비하고 가위로 원을 따라 잘라줍니다. 블로킹 판이 넓다면 제일 끝에 있는 원으로 잘라주세요. 저는 세 번째 원으로 잘라주었어요. 이제 블로킹 판 위에 놓고 시침핀을 준비해주세요. 각 선의 끝에 시침핀을 꽂아주세요. 시침핀을 다 꽂으면 종이를 빼고 자를 준비하셔서 핀에 맞게 놓습니다. 시침핀 끝으로 자를 따라 선을 그려줍니다. 대칭되는 핀을 따라 선을 그려줍니다.
블로킹할 doily입니다. 울퉁불퉁하죠? 블로킹으로 쫙 펴줄게요. 수건 위에 doily를 올려두고 물뿌리개로 doily를 적셔줍니다. 골고루 물을 뿌려주세요. 각을 그려놓은 블로킹판 위에 doily를 올려줍니다. 제일 안쪽부터 핀을 꽂아줄 거예요. 링을 선에 맞게 놓고 핀을 링에 꽂아줍니다. 각 링마다 핀을 꽂아줍니다. 튀어나온 부분은 손으로 눌러주면 도움이 됩니다. 바깥 방향으로 당겨주며 핀을 꽂아줍니다. 선에 맞게 핀을 꽂아주세요.
Doily가 다 마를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몇 시간이 지나니 다 말랐어요. 이제 핀을 다 뽑아줄게요. 블로킹까지 완료되었습니다. 울퉁불퉁했던 doily가 쫙 펴졌어요. 번거롭지만 더 완성도 있는 doily를 만들기 위해선 블로킹이 필수입니다. 감사합니다.